여러분, 혹시 인플레이션은 합법적인 절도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그런데 그 절도보다 더 무섭고 파괴적인 도둑이 있습니다. 바로 환율입니다. 우리가 평소 원화만 사용하며 살 때는 느끼지 못합니다. 마트에서 계란 한 판을 사고 식당에서 김치찌개를 먹을 때 우리는 원이라는 단위를 쓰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여러분이 땀 흘려 번 그 원화의 가치는 국경 너머 거대한 금융의 파도 속에서 실시간으로 난도질 당하고 있습니다. 환율 1,500원. 이 숫자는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배가 침몰하고 있다는 경고등이자 여러분이 평생 쌓아온 자산의 구매력이 하룻밤 사이에 30%, 40%씩 증발하고 있다는 선전포고입니다. 1997년 IMF 외환위기 당시 환율이 치솟자 수많은 중산층이 길거리로 나앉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기업이 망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돈 자체가 쓰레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일상지식서재에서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2026년 현재 우리는 그때보다 더 잔인한 원화 가치 하락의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지금 당장 이 흐름을 읽지 못하고 원화라는 낡은 밧줄에만 매달려 있다면 당신은 가만히 앉아서 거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공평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이 파국 속에서 부의 지도를 다시 그릴 것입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결정적인 두 가지 무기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부를 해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 봅시다. 왜 하필 지금 원화 가치가 이렇게 폭락하는 걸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금리의 역설입니다. 돈은 더 높은 이자를 주는 곳으로 흐릅니다. 미국은 강력한 고용과 견고한 경제를 바탕으로 금리를 높게 유지하며 전 세계의 달러를 다시 본국으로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어떻습니까? 금리를 올리고 싶어도 올릴 수가 없습니다. 2천조 원이 넘는 가계부채라는 시한폭탄 때문입니다. 금리를 0.25%만 올려도 영끌족과 자영업자들이 비명을 지르며 쓰러지는 상황에서 한국은행의 손발은 묶여버렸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금리 격차가 벌어질수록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한국 땅은 매력 없는 투자처가 됩니다. 그들이 원화를 팔고 달러로 바꿔 떠나는 순간 환율은 걷잡을 수 없이 튑니다. 두 번째는 수출 강국의 신화 붕괴입니다. 대한민국은 에너지와 원자재를 밖에서 사와서 물건을 만들어 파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폭등합니다. 기름값, 가스비, 원자재 가격이 오르니 기업의 이익은 줄어듭니다. 게다가 우리의 최대 시장이었던 중국은 이제 우리의 기술을 추격하다 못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벌어들이는 달러는 줄어드는데 써야 하는 달러는 늘어나는 구조적 적자의 늪에 빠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뼈아픈 지점은 신뢰의 붕괴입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 원화는 이른바 프록시 통화 취급을 받습니다. 아시아 경제가 불안하면 가장 먼저 팔아치우는 돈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원화가 꽤 힘이 있다고 믿고 싶지만 세계 시장의 눈에 원화는 기축통화인 달러의 위성 통화일 뿐입니다. 국가의 펀더멘탈이 흔들리는 징조가 보이면 원화는 가장 먼저 쓰레기 취급을 받으며 버려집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한 냉혹한 진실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에 좋은 것 아니냐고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랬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글로벌 가치 사슬이 얽혀있는 현대 경제에서 고환율은 모두에게 재앙입니다. 환율 1,500원 시대, 당신의 일상은 어떻게 무너질까요? 우선 당신의 식탁이 무너집니다. 대한민국 식량 자급률을 아십니까? 곡물 자급률은 20%도 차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밀가루, 옥수수, 대두는 대부분 수입에 의존합니다. 환율이 20% 오르면 빵값, 라면값, 치킨값이 도미노처럼 오릅니다. 내 연봉은 3% 올랐는데 식비 지출이 30% 늘어난다면 당신은 이미 실질적인 빈곤 상태에 진입한 것입니다. 다음은 주거비와 에너지 비용입니다. 한국의 모든 에너지는 달러로 사옵니다. 전기요금, 가스요금의 고지서 숫자가 바뀌는 속도는 당신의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여기에 고환율을 잡기 위해 억지로 금리를 올리기라도 하면 당신의 주택담보대출 이자는 가처분 소득의 절반 이상을 앗아갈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자산의 상대적 박탈감입니다. 당신이 열심히 저축해서 통장에 1억 원을 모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환율이 1,200원일 때 당신은 약 8만 3천 달러의 자산가였습니다. 하지만 환율이 1,500원이 되는 순간 당신의 1억 원은 6만 6천 달러짜리 자산이 됩니다. 앉아서 1만 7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500만 원을 도둑맞은 셈입니다. 전 세계 부자들이 달러로 자산을 불려나갈 때 원화 예금만 쥐고 있는 당신은 세계적인 부의 서열에서 소리 없이 밀려나 거지로 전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무기는 명확합니다. 바로 원화 편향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기에 모든 자산을 원화로 가지고 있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이는 전 세계 자산 비중으로 볼 때 매우 위험한 도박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점검해 보십시오. 아파트, 원화 예금, 국내 주식 전부 원화 기반 아닙니까? 환율 1,500원 시대에는 이 포트폴리오가 여러분의 목을 조를 것입니다. 이제는 내 자산의 일정 부분을 반드시 달러 자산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달러 예금입니다. 하지만 더 현명한 방법은 달러를 버는 자산을 사는 것입니다. 미국 시장의 배당주가 대표적입니다. 코카콜라, 리얼티 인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은 매달 혹은 분기마다 달러로 배당금을 줍니다. 환율이 오르면 배당금의 원화 가치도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이것이 진정한 헤지입니다. 또한 금에 주목하십시오. 금은 달러로 가격이 책정됩니다. 환율이 오를 때 금값도 오르는 경향이 있으므로 원화 가치 하락을 방어하는 데 최고의 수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산의 배분입니다. 전 재산을 달러로 바꾸라는 것이 아닙니다. 최소 30%, 많게는 50%까지 외화 기반 자산으로 분산하십시오. 그것이 국가부도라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닥쳐도 당신의 가족을 지켜줄 유일한 생존 방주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무기는 형체가 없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무기보다 강력합니다. 바로 글로벌 시장에서 통용되는 인적 자본입니다. 돈의 가치가 쓰레기가 될 때 유일하게 가치가 폭등하는 자산은 무엇일까요? 바로 가치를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수입 구조는 원화에만 매몰되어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의 기술, 서비스 혹은 콘텐츠가 한국 시장에서만 소비된다면 여러분은 원화 가치 하락의 직격탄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달러로 결제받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춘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지금은 AI와 플랫폼의 시대입니다. 과거처럼 외국에 직접 나가지 않아도 미국, 유럽, 동남아 시장에 내 상품을 팔 수 있습니다. 디자인, 코딩, 글쓰기, 영상 편집 혹은 아주 작은 아이디어 상품까지도 글로벌 플랫폼 아마존, Etsy, Upwork 등을 통해 달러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환율이 1,500원이 되면 당신이 해외에서 벌어들이는 1달러는 한국 내에서 1.5배의 가치를 발휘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전문 지식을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추십시오. 한국에서만 통하는 규제와 관습에 매몰되지 말고 전 세계 어디서든 환영받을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하십시오. 영어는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 도구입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는 순간 여러분의 시장은 5천만 명이 아닌 80억 명으로 확장됩니다. 화폐 가치가 무너지는 국가에서 가장 먼저 도태되는 사람은 내수 시장의 단순 노동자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기회를 잡는 사람은 글로벌 가치를 창출하는 지식 노동자입니다. 당신은 어느 쪽이 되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위기는 늘 두려움을 동반합니다. 환율 1,500원이라는 숫자가 주는 압박감에 압사당하지 마십시오. 역사를 돌이켜보면 거대한 부의 이동은 항상 이런 혼란기에 일어났습니다. 97년 IMF 당시 달러를 쥐고 있던 사람들은 폭락한 우량 기업의 주식과 부동산을 헐값에 사들여 수십 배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들이 특별한 천재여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돈의 속성을 이해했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기본 원칙을 지켰을 뿐입니다. 원화 가치가 쓰레기가 된다는 말은 반대로 말하면 실물 자산과 달러 자산의 가치가 그만큼 귀해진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 공포에 질려 시장을 떠나지 마십시오. 대신 눈을 크게 뜨고 기회를 포착하십시오. 원화 예금에만 안주하던 습관을 버리고 전 세계가 사용하는 기축통화의 힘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이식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가치를 글로벌 무대에 던지십시오. 환율 1,500원 시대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지옥의 시작이겠지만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깨어난 당신에게는 인생 역전의 출발선이 될 것입니다. 세상이 흔들릴 때 가장 위험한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식으로 무장하고 행동으로 방어하십시오. 저희 일상지식서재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이 거친 경제의 파도를 넘어갈 수 있도록 가장 날카롭고 깊이 있는 통찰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위기 속에서 당신의 재산과 미래를 지키는 법, 그 해답은 항상 공부하고 실천하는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의 긴 여정이 여러분의 앞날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지인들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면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생존 전략은 무엇입니까? 댓글을 통해 함께 지혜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일상지식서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